분노조절 상담사? 이런 자격증이 있는 거 알아요? 나름 1급 타이틀에 증명서도 그럴싸하고 주무부처가 보건복지부라고 돼 있어서 국가공인인가 싶죠. 또 메타버스 기획 전문가? 디지털 산림 플래너? 별게 다 있는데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. 국가에서 공인하는 자격증, 기관 아닙니다. 무슨 무슨 협회, 평가원이라고 적혀있지만 이름만 그럴 뿐 자격증 장사로 돈 버는 사업체입니다. 수업료와 응시료는 공짜라고 해놓고 프린트 원가 10,000원이 드는 자격증을 주고 발급비로 8만원을 받는 수법이죠. 그래서 취업에 도움은 되냐고요? 45,000개가 넘는 민간 자격증 중 공인된 오직 95개, 0.14% 정도만 서류 전형에서 가산점으로 인정해 주기도 합니다. 대표적인 게 한국생산성본부의 ERP 정보관리사인데요. 효성, BC카드, KT 등이 직무에 따라 가산점을 부여한 적이 있는데 현재는 그다지 안 중요하게 본다는 게 함정이죠. 그렇다면 진짜로 취업에 도움되는 자격증은 뭘까요? 국가기술 자격증입니다. 무슨 무슨 기사, 산업기사, 컴활 이런 것들이고요. 민간 자격증이 필요하다면 민간 자격정보 서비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공인된 것들만 확인해보세요.